권성동 의원에게 1억 원 전달하신 거 맞습니까? 김건희 씨에게 목걸이와 가방 전달한 거.
비 오는데 수고가 많아요. 나중에, 나중에 들으세요.
구속영장 청구 가능성도 나오는데 입장 부탁드립니다.
나중에 들으시면 좋겠네.
부인하셨다면 어떻게 부인하신 건지.
권성동 의원에게 1억 원 왜 전달하셨나요?
내가 왜 그럴 필요가 있습니까?
청탁을 직접 지시하거나 승인한 게 아닌가요?
없어요.
김건희 여사한테도 목걸이 가방 전달한 적 없으신가요?
내가 왜 그래야 하는데.
그렇다면
지시 자체가 없다는 말씀이신가요?
조사에서 어떻게 해명을 하신 건지.
아이고, 조사에 들어보세요. 전체적으로. 어떻게 내가 다 답했는지.
이 자리에서 좀 말씀하실 수 없을까요?
그건 너무 많아요.
예, 죄송합니다. 권성동 의원 구속 결과 보고 출석 일정 정하신 거예요?
예, 죄송합니다.
총재님, 불법 정치자금 및 청탁 직접 지시하셨죠?
권성동 의원에게 1억 원 전달하신 거 맞습니까? 김건희 씨에게 목걸이와 가방 전달한 거.
비 오는데 수고가 많아요. 나중에, 나중에 들으세요.
왜 오늘 일방적으로 조사 날짜 정하셨습니까?
내가 아파서 그랬어요. 수술 받고 아파서 그래요. 그만 나중에 다 만나서 얘기합시다.
임의로 자신이 원하는 출석 일자를 택하여 특검과 협의 없이 일방적으로 특검에 출석함으로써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.
권성동 의원에게 1억 원 전달하신 거 맞습니까? 김건희 씨에게 목걸이와 가방 전달한 거.
비 오는데 수고가 많아요. 나중에, 나중에 들으세요.
구속영장 청구 가능성도 나오는데 입장 부탁드립니다.
나중에 들으시면 좋겠네.
부인하셨다면 어떻게 부인하신 건지.
권성동 의원에게 1억 원 왜 전달하셨나요?
내가 왜 그럴 필요가 있습니까?
청탁을 직접 지시하거나 승인한 게 아닌가요?
없어요.
김건희 여사한테도 목걸이 가방 전달한 적 없으신가요?
내가 왜 그래야 하는데.
그렇다면
지시 자체가 없다는 말씀이신가요?
조사에서 어떻게 해명을 하신 건지.
알고 조사에 들어보세요. 전체적으로. 어떻게 내가 다 답했는지.
그러니까 이 자리에서 좀 말씀하실 수 없을까요?
그건 너무 많아요.
예, 죄송합니다. 권성동 의원 구속 결과 보고 출석 일정 정하신 거예요?
예, 죄송합니다.
총리님, 불법 정치자금 및 청탁 직접 지시하셨죠?
권성동 의원에게 1억 원 전달하신 거 맞습니까? 김건희 씨에게 목걸이와 가방 전달합니다.
비 오는데 수고가 많아요. 나중에 들으세요.
왜 오늘 일방적으로 조사 날짜 정하셨습니까?
내가 아파서 그랬어요. 수술 받고 아파서 그래요. 그만 나중에 다 만나서 얘기합시다.
임의로 자신이 원하는 출석 일자를 택하여 특검과 협의 없이 일방적으로 특검에 출석함으로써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.
권성동 의원에게 1억 원 전달하신 거 맞습니까? 김건희 씨에게 목걸이와 가방 전달합니다.
비 오는데 수고가 많아요. 나중에 들으세요.
구속영장 청구 가능성도 나오는데 입장 부탁드립니다.
나중에 들으시면 좋겠네.
부인하셨다면 어떻게 부인하신 건지.
권성동 의원에게 1억 원 왜 전달하셨나요?
내가 왜 그럴 필요가 있습니까?
청탁을 직접 지시하거나 승인한 게 아닌가요?
없어요.
김건희 여사한테도 목걸이 가방 전달한 적 없으신가요?
내가 왜 그래야 하는데.
그렇다면
지시 자체가 없다는 말씀이신가요?
조사에서 어떻게 해명을 하신 건지.
알고 조사에 들어보세요. 전체적으로. 어떻게 내가 다 답했는지.
그러니까 이 자리에서 좀 말씀하실 수 없을까요?
그건 너무 많아요.
예, 죄송합니다. 권성동 의원 구속 결과 보고 출석 일정 정하신 거예요?
예, 죄송합니다.
총리님, 불법 정치자금 및 청탁 직접 지시하셨죠?
아니야! 아니야!
권성동 의원에게 1억 원 전달하신 거 맞습니까? 김건희 씨에게 목걸이와 가방 전달합니다.
비 오는데 수고가 많아요. 나중에 들으세요.
왜 오늘 일방적으로 조사 날짜 정하셨습니까?
내가 아파서 그랬어요. 수술 받고 아파서 그래요. 그만 나중에 다 만나서 얘기합시다.
임의로 자신이 원하는 출석 일자를 택하여 특검과 협의 없이 일방적으로 특검에 출석함으로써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.
권성동 의원에게 1억 원 전달하신 거 맞습니까? 김건희 씨에게 목걸이와 가방 전달합니다.
비 오는데 수고가 많아요. 나중에 들으세요.
구속영장 청구 가능성도 나오는데 입장 부탁드립니다.
나중에 들으시면 좋겠네.
부인하셨다면 어떻게 부인하신 건지.
권성동 의원에게 1억 원 왜 전달하셨나요?
내가 왜 그럴 필요가 있습니까?
청탁을 직접 지시하거나 승인한 게 아닌가요?
없어요.
김건희 여사한테도 목걸이 가방 전달한 적 없으신가요?
내가 왜 그래야 하는데.
그렇다면 잠깐만요.
지시 자체가 없다는 말씀이신가요?
조사에서 어떻게 해명을 하신 건지.
아이고, 조사에 들어보세요. 전체적으로. 어떻게 내가 다 답했는지.
이 자리에서 좀 말씀하실 수 없을까요?
그건 너무 많아요.
예, 죄송합니다. 권성동 의원 구속 결과 보고 출석 일정 정하신 거예요?
예,
예, 죄송합니다.
권성동 의원에게 1억 원 전달하신 거 맞습니까? 김건희 씨에게 목걸이와 가방 전달합니다.
비 오는데 수고가 많아요. 나중에 들으세요.
왜 오늘 일방적으로 조사 날짜 정하셨습니까?
내가 아파서 그랬어요. 수술 받고 아파서 그래요. 그만 나중에 다 만나서 얘기합시다.
임의로 자신이 원하는 출석 일자를 택하여 특검과 협의 없이 일방적으로 특검에 출석함으로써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.